비유, 비유, 비유. 아, 진짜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그니까 블루가 쓰러졌대. 아, 진짜 또 이상한 그 요괴 퇴치 어쩌고지? 아유, 그니까 왜 이렇게 요괴를 많이 한다고. 아, 진짜. 아, 아야, 아프잖아요. 아, 뭐 하는 짓이야. 아, 아, 뭐예요. 아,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아, 비켜봐, 비켜봐. 아, 심상치 않은 자동차. 비켜봐. 어, 잠깐만, 저거 애니메이션 보던 최고의 배우? 아유, 어쩌라고. 아니, 어쩌라고 말놈씨. 아, 아니, 그니까요. 저희가 얘네들, 아우, 좀, 좀, 트렁크 좀 닫아, 닫고 살아, 트렁크 좀. 저희가 이런, 이런 자동차, 이런 특이한 자동차 왕국에서 왔다고요. 그리고 지금 블루가 왜 쓰러졌는데 어떻게 쓰러졌는지, 그, 그 요괴를 어떻게 잘 퇴치할 수 있는지를 제가, 제가 그걸 하러 왔다고요. 근데 왜 갑자기 다짜고짜 저를 뭐, 뭐, 뭐 저를 어쩌고 저쩌고 하시는데. 아, 미안해. 경계, 경계자인 줄 알고. 아, 아무튼 일단 저 국기부터 빼내야 되긴 하는데. 에? 지금 안 그래도 칠판이 저렇게 저런 모양인데 국기를 빼달라고? 그건 절대 안 돼. 아유, 알았습니다. 아, 그러면 일단 블루를 최대한 어, 어느, 어느 쪽으로 보내야 돼요. 어느 쪽으로 보낼까요? 그건 나도 모르지. 일단은 치료를 다 받았긴 했는데 지금 입원 중이니까 입원을 해야 돼. 알았어요. 그럼 제가 입원, 입원 잘하는 곳을 알아요. 응, 잘 부탁해. 아, 겨울이라서 지금 내 몸이 파란색이 됐어. 아, 춥지? 아, 많이 추울 거야. 부릉부릉. 아, 근데 오늘 또 이, 오늘 비 온 다음에는 더 추워진다는데. 뭐라고? 비 온 다음에 더 추워지면 어쩌라는 거야? 아이, 몰라. 이게 뭐 하늘 타짓이. 더 추워진다고? 아니, 어디가? 으, 더 추워지면 안 돼. 비가 올 때는 저 타워, 타워나 집 안을 꼭 들어가. 아, 진짜. 아, 야, 너 왜 그래? 내가 그때처럼 쓰러진 거 못 봤어? 그, 그건 우산깨비야. 우산깨비? 너 왜 이렇게 너 마음대로 한자도 지어내고 날라차기! 아니, 한자를 지어낸 게 아니야. 그거는 문, 그거는 마법형 한자라고. 마법, 마법, 뭐라고? 마법형 한자. 마법형 한자는 총 삼백육십 개에서 오백오십 개 정도를 보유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가 비우, 없앨, 산, 우산, 깨비야. 우산깨비? 도깨비 모습인가? 원래는 이름이 더 무서웠지만, 이제는 좀 우산깨비로 바꿨어. 깨비가 좀, 좀 귀여운 이름인 거, 이름이지, 이름이기도 하잖아. 아, 암튼. 일단 나 지금 다 나아졌으니까 걱정 말고 있어. 아니, 뭔 소리야. 아, 어, 잠깐만. 어디서 많이 봤는데? 아, 비켜봐요. 아, 뭐야. 어디서 많이 본 친구인데? 그래, 내가 네 사부의 아, 아비다. 아, 감사.
그래. 에? 아유, 우산깨비를 많이 들어봤지. 우산깨비 그는 진짜 앙비 다음으로 고약한 놈이지. 맞아요. 앙비도 진짜 겁나 말랑깽이 모습에 징그러운 모습이었어요. 맞아. 걔는 이집트부터 한국까지 어떻게 왔는지를 모르겠다니까. 암튼 우산깨비를 왔을 땐, 우산깨비가 왔을 때는 내가 사람들 다 대피시킬 테니 너는 우산깨비를 막아줘라. 네, 감사합니다, 다람쥐. 아, 진짜 진지한 말 할 때는 좀 그렇지. 네, 얘만 그런 거예요, 요구르트. 일단 다들 빨리 안으로 가. 내일 비가 온대요. 됐고 안으로 들어가. 아, 진짜. 그렇게 비가 오는 날. 쏴, 시, 수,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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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모두가 잠들었다고. 모두가 잠들었다. 쓱. 콰가. 없구나. 우산깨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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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몽산. 나도 이제 이런 건 당하지 않는다. 명렬! 명렬 너무 약해! 방어막! 성. 와, 진짜 지렸다! 명렬! 아! 으아! 어, 진짜 나오지 말랬잖아, 이 멍청아! 안 되겠군. 짐살싸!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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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니? 비켜요! 아, 진짜. 아, 저, 야, 야, 나, 나, 나 어떡해. 나, 나 좀 올려놓고 가. 야, 야, 친구야. 으아! 아, 진짜. 저 멍청이. 어, 갑자기, 씨, 뭐, 뭐 하는 짓이에요? 어, 몰라. 잠깐만. 피해, 피해. 왜, 왜, 왜 그래? 아, 이거 그냥 말은 잘 듣네, 아주. 어, 어떡해. 나 무서워. 나 똥꼬. 뿡. 아, 진짜. 아, 방구 냄새. 아, 씨. 화관. 뿌. 어, 잠깐만. 야, 알았어. 아, 진짜. 아, 안 되겠군. 또 나왔구나. 하하하. 아, 진짜. 야, 걔가 타운, 걔가 집에서 안 자고 있었으니까 아주 좋았단다. 내가 다시 살아났어. 살활. 아, 스카다시 노다다다. 아, 배 아프다. 아, 잠깐만요. 안 되겠군. 너 혼자 상대해주지. 후. 여점. 아싸, 히안드. 방어막. 아, 나 좀, 좀 일어나 봐요. 아, 아, 깜짝이야. 알았어. 컵 던지기. 음. 아, 진짜.
참, 잠깐. 아이씨. 아, 내 똥꼬! 공중제비! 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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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아, 사분의 일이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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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 아이, 깜짝이야. 아이, 깜짝이야. 누구세요? 어, 누구세요? 누구야? 누구야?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아, 어떡해. 어. 괴물이다! 괴물이야! 야, 괴물이라고? Oh my God! 아, 진짜, 빨리 스코티 신데렐라! 아, 으아, 으, 으, 아, 내가 십 년만 젊었어도 쟤를 그냥 아주 씹어먹었을 텐데. 아, 괜찮아요? 아, 내 똥꼬! 조용히 좀 해줘. 어. 아, 진짜, 씨. 방구냄새 겁나 크네. 아, 이, 이렇게 좀, 다음에 봐라, 원소는. 기습공격! 기습! 빡! 아, 기습공격 뭔데, 씨. <laughs> Say goodbye. 왜 이렇게 장난스럽죠? 원래 진지해야 되는데. 으, 으, 아이고, 아이고. 아유, 내가 좀, 내가 좀 젖먹이 많이 돼서 그래. 아, 영, 공중제비. 아유, 아, 어지러워. 아우, 어지러워라. 하지만 계속 이렇게 방치를 해둔 게 잘못이었다. 다음날 저녁. 아, 다행입니다. 오늘은 배가, 비가 안 와서. 고! 어, 호랑이 또 장가갔냐? 짜라잔. 앙비? 뭐라고? 아, 앙비가 왜 나와? 콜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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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나 숨 마셨는데 안 될 건 짐살. 아, 아, 내 똥꼬! 방어막 짐살. 우와, 엄마야. 솟아나거라.
너, 야, 아, 너 뒤졌어. 오천 년 만에 깨어났는데 이런 것도 못해, 이 자식아. 아, 진짜 안 되겠군. 아, 뭐, 왜 그래요? 그 한자를 써야 되겠구나. 아, 잠깐만. 그렇게, 그렇게 벨팅하시면 어떻게. 암살.